그래서 여기서 소속입니다. 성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여기가 인계 내용입니다. 그리고 양식 이름 이제 요런 식으로 돼 있죠. 지금 보시면 양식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인계 내용을 이렇게 이거를 하나로 이렇게 해서 합쳐야 됩니다. 합치고 왼쪽 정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합치고 왼쪽 정렬. 이거 진짜 완전 노가다죠. 그래서 합치고 이렇게 하면 완전 너무 노가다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어떨 거냐면 이제 이거를 인계 내용을 쓰겠습니다. 인계 내용 쓰시고 그다음에 이걸 합치겠습니다. 그다음 왼쪽 정렬 하신 다음에요. 일일이 합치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오른쪽 끝, 여기 보면 요 인계 내용 클릭하고 오른쪽 끝점에다 갖다 놓으시면 얘가 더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채우기를 밑으로 쭉 당겨 주시게 되면은 밑에까지 한 번에 합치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용을 싹 지워주시면은 이렇게 될 수가 있죠. 다시 한번 보면은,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이따가 소속이 있습니다. 여기다 성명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따가 인계 내용을 쓸 건데요. 얘를 합칠 겁니다. 왼쪽 정렬 하는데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합치고 합치고 합쳐도 됩니다. 근데 이게 두세 칸 정도는 할만해요. 그러니까 이게 두 칸, 세 칸 정도는 이렇게 합쳐도 됩니다. 근데 이게 막 30줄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거 30번 해야 되겠죠. 너무 노가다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왼쪽 정렬에서 들어갈게요. 이걸 합쳐주시고 오른쪽 끝에 가셔가지고 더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자동 채우기라고 하는데 이를 밑에 쭉 당겨주시면은 금방 합쳐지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노가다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